평상시 조던 1 270을 신는데 나이키 썬더는 280 신어요. 반업 정도가 아니라 한 up을 해야지만이 된다. 근데 내가 발볼이 막 넓다, 두껍다 라는 사람들은 1.5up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좀 올 겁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슈박스 채널명 이름답게 신발 박스를 들고 왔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비싼 신발을 갖고 왔어요. 아, 저번 주에 발매가 됐죠? 나이키 꼼데가르송 썬더맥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바로 언박싱 하겠습니다. 와, 원래 저는 이거 세 가지 다 살려고 그랬거든요. 금액이 미쳤어. 이게 얼마냐면 하나당 44만 5천 원이에요. 나이키 공홈에도 없고 꼼데가르송에만 이게 들어왔다고 합니다. 한남점, 현대백화점 본점. 생각보다 굉장히 극소량으로 들어와가지고 사이즈가 진짜 금방 없다고 하더라고요. 좀 작은 사이즈밖에 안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세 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이번에 완전 triple white, 이제 검흰, all black 세 가지를 다 보고 제가 이제 제 커뮤니티에도 올렸습니다. 아, 이게 어떤 게 나을까요? 하다가 아무 답변이 없길래 느낌상 이걸 샀어요. 실제로 매장 직원이 자기가 triple white를 신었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나는 꼼데가르송은 이렇게 생각해.
Simple.
깔끔이다. All black 아니면 all white다. 신을 거면 그냥 all white 한번 신어보자. 왜냐, 무난하게 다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커뮤니티를 좀 확인을 했어요. 어떤 반응인가. 대부분 1타 반응이 뭐냐, 비싸다. 아, 엄청 비싸요. 제가 꼼데가르송 에어맥스 핑크색도 갖고 있긴 한데 그것도 비싸게 주고 샀어. 그것도 한 40만원 가까이 있었거든. 그걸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사자. 이번에도 또 40만원대 좀 금액이 나왔단 말이야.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자, 한번 보시죠. 디자인 shape부터 볼게요. 상어나 범고래처럼 약간 유선형 shape으로 되어 있고 썬더맥스라고 합니다. 이 뒤에 이렇게 에어가 들어갔다는 게 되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꼼데가르송에서 특히나 에어맥스 제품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활용하더라고. 이렇게 좀 디자인을 좀 독특하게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좀 시도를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있었고, 에어맥스 라인 자체가 앞코가 되게 어떻게 보면 얄쌍해요. 디자인 코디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는데 일본 감성이 좀 많이 묻어나 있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건가 라는 생각 때문에 맥스 라인을 조금 많이 더 고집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 에어맥스 PRM이라고 되게 화려한 이제 패턴이 많이 들어가 있는 녀석인데, 이번 녀석은 꼼데가르송 그 콜라보레이션답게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퍼 가운데 이렇게 있어요. 지퍼 이렇게 딱 열면은 안에 끈이 딱 그 안에 있죠. 그 안에 이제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꼼데가르송 제품을 많이 보면서 느낀 거는 얘네들은 이렇게 보여지는 거로 되게 감추려고 해요. 지저분한 거 싫다 이거지.
Simple.
베이퍼맥스라고 있어. 베이퍼맥스가 나왔을 때도 걔네들은 끈이 없이 나왔었어. 그냥 삭스처럼 그냥 툭 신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 약간 좀 되게 깔끔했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그런 깔끔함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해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코디를 할 때 그냥 이렇게 지퍼 열고 다녀도 돼요. 그냥 이렇게 신어도 되고, 디자인적으로는 진짜 예쁘다. 이건 약간 독보적인 것 같다. 이런 신발은 없을 것 같다. 비싼 거 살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사이즈죠. 그리고 내 채널을 볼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사이즈라서 사이즈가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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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나왔습니다. 원래 에어맥스 신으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하겠지만 97을 신든 90을 신든 발볼이 어때요?
좁아요. 근데 이 썬더맥스는 더 극악으로 좁아요. 지금 겉으로 보았을 때는 이만하지만 이게 안에를 펼치면 안에 하나 더 발을 감싸는 녀석이 있어요. 진짜 발을 어느 정도로 잡아주냐면 그냥 꽉 잡아주는 게 아니라 아주 그냥 타이트하게 이렇게 딱 잡아놓은 상태예요. 사이즈 몇이 신으세요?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저 사이즈 한 270 신습니다. 그러니까 280 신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 무슨 소리야 하고 딱 신발을 넣었는데 270이 안 들어가요. 잘. 저는 기본 발이거든요. 발볼이 막 넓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좁게 나왔습니다. 신어보죠. 어이구. 우선은 저는 사이즈를 보통 나이키 신발 270을 신고 에어포스는 265를 신는데 280을 신었어요. 편하네요. 이 신발을 이렇게 눌러보면 물론 조금 여기 남거든요. 근데 이 발볼이라고 하죠. 이 발볼이 좀 편안합니다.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지금 끈을 이렇게 완전 푸는 상태지. 이 지퍼까지 푸는 상태에서 편안해. 근데 여기서 이거를 좀 조였다. 이때부터는 좀 달라지지, 좀 얘기가. 아, 이제 좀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저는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제가 평상시 조던 1 270을 신는데 나이키 썬더는 280 신어요. 반업 정도가 아니라 한업을 해야지만이 조금 된다. 근데 내가 발볼이 막 넓다, 두껍다 라는 사람들은 1.5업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좀 올 겁니다. 그래야 좀 편할 거예요. 이 신발 자체가 예쁘니까 그러니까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는데, 아, 반바지 입었었어야 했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코디를 할 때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약간 올인이다. 좀 내리는 것도 추천드려요.
약간 백구드 신는 느낌이야. 근데 사실 위에서 바라보면, 옆에서 바라보면 그렇진 않아.
예쁜 바지를 입었을 때는 약간 이런 코디를 좀 하는 거죠.
이렇게 신었을 때는 반바지 입었을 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이런 코디를 했을 때, 저는 사실 이런 코디를 위해서 이걸 샀어요. 업로드 됐을 때는 이미 수량이 많이 없을 시기여가지고 resell로 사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싼 제품이다 보니까 많은 리뷰를 좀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알렉스였습니다. 꼼데가르송 너무 작은 것 같아. 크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